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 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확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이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쳐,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시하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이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킨 젖처럼 엉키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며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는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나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으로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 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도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을 향하여 쏟아내는 욥의 질문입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이렇게 이제 우리 어제 묵상했던 것의 연상, 연장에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다. 욥의 고민과 또 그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서의 질문과 그 탄식은 주변에 있는 친구나 자신을 비난하거나 웃음거리로 삼는 사람들을 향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를 정죄하지 마시고 내가 묻는, 내가 알고 싶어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그 까닭은 어떤 까닭일까요? 그가 왜 내가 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에 대한 이야기일 겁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고 멸시하시고, 욥은 철저하게 자신이 하나님의 창조물, 피조물인 것을 고백하고 그 위에 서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를 만드시더니 이제는 학대하고 멸시하시고 어, 나를 선하게 여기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허물을 찾으시고 내 죄를 들춰내기로 작정하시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의롭고 선하게 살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는지, 또 그 죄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사함을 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서 있는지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십니다. 반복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욥의 질문입니다. 왜 나에게? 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러면서 이 빚으셨다라고 하는 부분, 주의 손으로 지으셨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그걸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흙을 뭉치듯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고 엉킨 젖처럼 엉키게 하셨다. 이거는 이제 형체가 만들어질 때의 모습이겠죠. 그리고 피부와 살을 입히시고 뼈와 힘줄 그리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다. 그래서 내가 어머니 모태에서 죽지 않고 태어났으며 없지 않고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의 존재의 근원이신데 그 존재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내 존재를 위협하는 고통의 원인을 제공하신 자가 되신다라는 게 어떤 이유이고 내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상하지 않는 것. 그렇죠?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상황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것. 이것은 내 형편이 얼굴을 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고 주께서 나를 이렇게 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이제 친구들이 한 명, 두 명 돌아가면서 욥을 훈계하고 가르친다는 이유로 사실은 비난하고 있는 것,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욥의 형편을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비아냥거리는 것, 그것을 군대가 번갈아가며 공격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돌아가서 이제 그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는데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면 내가 존재하지 않고 있을 텐데 어, 나를 나오게 하시고 그러고 나서 나로 고난을 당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면서 나를 좀 내버려 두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잠깐이라도 내가 이 고난으로부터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쉴 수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질문하고 있습니다. 땅이 어두워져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도 없고 광명도 같으니이다 라고 하는, 내가 죽기 전에 이 고난이 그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극심한 괴로움 속에서 욥은 자신의 모든 불평을 하나님을 향해 쏟아놓으며 하나님께서 왜 자신을 지으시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멸시하는지를 묻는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매일 성경이 묵상 나눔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신을 학대하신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지어, 지으셨음을 알기에 자신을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손수 빚으시고 그 안에 생명을 주시고 사랑으로 보살피던 하나님이 어찌 이렇게 돌변하셔서 자신을 고통으로 몰아가는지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욥이 느끼기에 하나님은 욥에게 죄가 없음을 아시면서도 어떻게 죄를 찾아내어 징벌하려 하시며 혹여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한다 해도 욥을 환난에서 건질 생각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욥을 사냥하는 젊은 사자 같고 욥을 멸망시키려는 침략군처럼 하나님이 욥을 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의 생각과 달리 그의 고난은 하나님의 멸시나 학대가 아님을 우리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손수 지으신 욥을 사랑하고 아끼시기에 그를 더 나은 존재로 빚어가고 있습니다. 욥의 고난은 기존의 좁은 세계관과 편협한 사고가 깨어지는 과정입니다. 이 고난을 지나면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뵙는 데까지 욥은 성숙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영화와 존귀의 관을 씌우시려고 괴로운 시간도 살며 지나가게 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냅니다. 이렇게 여과 없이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며 호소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자신을 정죄하는지를 정말로 알기, 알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진솔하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등지면서 내뱉는 불평은 죄가 되지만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대답을 듣기 위해 쏟아놓는 솔직한 감정과 마음의 표현은 오히려 믿음의 줄이 되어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이끌 것입니다.
욥은 차라리 태에서 나오지 않았거나 죽어서 나왔다면 좋았겠다라고 말하는데 이는 지금까지의 모든 삶을 부정하는 말입니다. 지금 겪는 상실이 또 고통이 얼마나 큰지 이전에 누렸던 행복을 다 삼켜버립니다. 이렇게 극심한 고난 앞에서 삶의 모든 순간이 잿빛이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욥은 이제 죽기 전에 잠시라도 평안해 봤으면 하고 바랄 뿐입니다. 이런 고통 앞에서 우리가 무슨 비평을 하고 무슨 훈수를 하겠습니까? 고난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특별히 타인들의 고난 앞에서 우리는 겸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의 고난의 상황을 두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 질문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믿음을 생각해 봅니다. 인생을 살면서 아무도 곁에 없고 아무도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하는 것 같은 상황에서 절망하기보다는 차라리 하나님 앞에서 떼를 쓰거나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여진 사랑을 감사하는 믿음, 그 믿음이 어떻게 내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게 하며 그곳에서부터 나오는 의지와 감정, 결단과 실행, 그 믿음을 살아내는, 몸으로 살아내는 믿음을 살 수 있을까요? 나를 붙잡아 주시고 그런 믿음의 여정을 걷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나도 모르게 주님과 동행하는 것에 더 익숙해지며 내 마음이, 내 삶이 주님을 닮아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